어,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다룰 본문은 삼십사 장 이제 후반부에 관한 어, 내용입니다. 출애굽기 전체의 스토리 가운데서 삼십사 장의 위치는요, 어, 다시 하나님께 십계명이 새겨진 돌판을 어, 받는 장면을 다루고 있죠. 여기서 다시라고 하는 말이 굉장히 어, 의미가 있습니다. 다시는 이미 했던 것을 반복한다는 어, 말이기 때문인데요. 그렇다면 한 번 받았던 돌판을 왜 다시 받아야 하는가라고 하는 질문이 어, 생기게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돌판이 깨졌기 때문입니다. 보다 정확하게 말하면 모세가 돌판을 깨뜨렸기 때문이죠. 음, 모세가 돌판을 첫 어, 하나님께로 받았던 그 돌판을 깨뜨린 일의 중심에는 금송아지 사건이 있었습니다. 아, 금송아지 사건은 모세가 하나님께 첫 번째 돌판을 받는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모세를 배반했던 어, 사건이었던 것이죠. 어, 이 사건으로 하나님께서는 나는 너희와 함께 이제 올라가지 않겠다라는 선언을 하시게 됩니다. 아, 지금까지는 아, 애굽으로부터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미지를 가지고 계속 이야기가 진행되어 왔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임재, 아, 그들 가운데 임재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이 아, 지금까지 출애굽기를 이끌어왔다면 이제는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없음, 하나님의 부재를 경험하게 되는 상황으로 다시 아, 흘러가고 있는 것을 우리는 마주하게 되는 것이죠. 아, 이스라엘 백성이 만든 이 금송아지는요, 모세와 하나님 모두에게 깊은 상처를 남겼던 것 같습니다. 트라우마라고 불리는 것이죠. 모세가 받은 트라우마는요, 그 일의 결과로 나타난 하나님의 부재하심에 대한 어떤 두려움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얼마나 자주 하나님께 요청을 하고 있는지 삼십삼 장 십삼 절을 보면은요, 이렇게 모세가 하나님께 요청합니다. 내가 참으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었사오면 원하건대 주의 길을 내게 보이사 내게 주를 알리시고 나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게 하시며 이 족속을 주의 백성으로 여기소서. 아, 다시 주의 백성이 주의 백성으로 여기심에 관한 부분을 요청하고 있는 것이 아, 등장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삼십삼 장 십육 절로 넘어가시면 어, 마찬가지로 나와 주의 백성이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은 줄을 무엇으로 알리이까? 주께서 우리와 함께 행하심으로 나와 주의 백성을 천하 만민 중에 구별하심이 아니니까. 하나님께서 임재하셔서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세상 가운데 구별되었는 것이 아닙니까? 라는 이야기를 또 하고 있는 것이죠. 삼십삼 장으로 넘어가기, 삼십사 장으로 넘어가면은요, 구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르되 주여 내가 주께 은총을 입었거든 원하건대 주는 우리와 동행하옵소서. 이는 목이 뻣뻣한 백성이니이다. 우리의 악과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주의 기업 삼으소서라고 이야기합니다. 결국 지금 모세가 계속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 되어지고 하나님의 것 되어지고 하나님의 기업 되어지고 구별된 자 되어지고 거룩하게 된다는 거 하는 그 개념을 지금 모세는 계속 하나님께 이야기하며 간구하고 있는 것이죠.
아, 금송아지는 마찬가지로 하나님께도 굉장한 충격이었던 어, 사건이었죠. 무엇이 하나님의 마음을 가장 상하게 어, 했, 어, 했는지를 좀 살펴보면요. 삼십이 장 팔 절 말씀인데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길을 속히 떠나 자기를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하나님께 가장 충격이었던 것은 무엇이냐면 아, 그들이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길을 속히 떠난 것에 어, 있었습니다. 어, 하나님의 떠남, 하나님의 부재를 말하기 전에 아, 먼저 하나님을 떠난 것은 이스라엘 백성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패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아, 이러한 상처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모세의 노력으로 말미암아 다시 돌판을 받게 되어지죠. 아, 다시 같은 일을 반복하면서 가장 신경이 쓰이는 부분은 어디이겠습니까? 음, 금송아지였을 겁니다. 아, 이 금송아지 문제로 인해서 같은 일을 반복할 때 문제가 있는 그 부분에서 긴장하게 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기 때문인데요. 이러한 관점을 가지고 삼십사 장을 살펴보는 것이 굉장히 아, 중요합니다. 삼십사 장의 내용을 좀 구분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삼십사 장은 크게 세 부분으로 간략하게 좀 나눠볼 수 있는데요. 시내산에 오르기 전, 그리고 시내산에서, 그리고 시내산에서 내려온 후라고 하는 세 가지 큰 스토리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보충해서 설명을 드리면요. 돌판을 다시 받기 위해서 시내산에 오르기 위해 준비하는 단계, 그리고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과 사십 일을 같이 보내면서 그 돌판을 받는 장면, 그리고 시내산에서 내려와 백성들에게 하나님께 받은 그 명령을 다시 전하고 있는 장면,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해 볼 수 있는 것이죠. 어, 두 번째 돌판을 받는 사건을 기록하면서 어, 먼저와 같은 것을 같은 방법으로 모세에게 주셨다라고 그냥 한 절로 간단하게 표현할 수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출애굽기를 기록하면서 삼십사 장 전체를 할애해서 무언가 조금 더 구체적인 설명을 하고 있는 것에 우리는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삼십사 장은 그렇지만 앞서 처음 돌판을 받을 때 기록되었던 내용인 이십오 장부터 삼십일 장까지의 내용을 그대로 다 기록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여러 장에 걸쳐서 기록되었던 내용을 삼십사 장 한 장에다가 기록하는데 그렇다고 또 요약은 하고 있지 않아요. 무슨 얘기냐면 전체의 똑같은 내용을 반복해서 기록하는 어떤 부분만 제외하고 나머지는 생략하고 있다는 것인데, 그렇다면 전체를 다 기록하지도 않았고 선별해서 기록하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제가 문득 떠올랐던 제 중학교 시절에 한 선생님이 계시는데요. 이 선생님은 뭔가 질문을 하고 학생이 답변을 했을 때 틀리면 가르쳐 주십니다. 이렇게 이 정답이 이런 것이고 모범 단어는 이런 것이 가르쳐 준 다음에 꼭 물어보세요. 알았냐? 그러면 네라고 답하잖아요. 그럼 네라고 답한 다음에 또 한 번 물으세요. 뭘 알았냐?
그러면 이제 또 대답을 해, 내가 들은 이야기를 다시 한번 얘기하게끔 만드시는 거죠. 근데 자칫 긴장을 안 하고 있으면 우리는 그냥 습관적으로 그냥 네라고 대답하고 이렇게 아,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굉장히 두 번째 질문에 당황하게 되는데 마치 그런 느낌을 좀 받았던 것 같아요. 삼십사 장을 통하여서 앞에 이미 하나님께서 얘기하셨던 내용들 가운데서 어떤 특별한 부분을 다시 이야기하시면서 이것을 너희가 정말 알고 있느냐라고 질문을 던지는 것처럼 느껴진다고 하는 것이죠. 재강조와 재확인이 일어나는 부분인 것처럼 느껴지는 것이죠. 그러면 오늘 이 삼십사 장에서 하나님께서는 특별히 강조하고 싶으셨던 부분은 무엇일까라고 하는 것인데요. 어, 한번 십 절 한번 보시죠. 삼십사 장 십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제 언약을 세우고 계시는 어, 장면이 등장을 하고 있는데요. 바로 연이어서 십일 절에는 무슨 내용이 나오냐면 하나님께서 명령을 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록합니다. 너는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것을 삼가 지키라. 그리고 이제 명령들이 나와야 하겠죠. 근데 이 나오는 명령 가운데서 크게 두 가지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을 주고 계시는 장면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더 많은 명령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두 가지를 짚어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자, 그 명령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살펴보기 전에 아, 굳이 그 명령이 무엇인지를 알지 못하더라도 지금 이스라엘 공동체가 놓여있는 공동체적인 정황, 그 삶의 정황을 놓고 봤을 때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가장 하고 싶은 말씀은 무엇일까요? 금송아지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이들에게 어떤 명령을 주시면 가장 좋을까요? 금송아지 만들면 안 된다 라는 말씀을 가장 하고 싶지 않으셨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십칠 절을 한번 보시죠. 십칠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너는 신상들을 부어 만들지 말지니라. 이 신상을 마-, 만들지 말라라는 내용을 포함하고 있는 십일 절 하반절에서 십칠 절까지는요, 한마디로 그 땅의 주민들과 언약을 세우지 말라라고는 명령 속에 다 들어있는 내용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하고 있냐면요, 예배의 대상과 그리고 예배의 방식을 분명히 하라라고 하는 명령인 것입니다. 이것이 첫 번째 다시 강조되고 있는 명령인 것이죠. 아, 오늘 이제 본문은요, 두 번째 명령을 포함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아, 두 번째 명령은 무엇이었냐면 절기를 지키라라고 하는 명령이었습니다. 이것이 십팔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에 기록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이 절기를 지키라는 명령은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의 태도와 관련이 있습니다. 어제 본문에 등장했던 것은 무엇이냐면 예배의 대상과 예배의 방식을 분명히 하라라고 하는 메시지가 있었다면, 오늘 본문 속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무엇이냐면 예배자의 태도가 어떠해야 하는가에 관한 부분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처럼 느껴지고 그렇게 전하고 있는 것으로 봤습니다. 이십삼 절을 먼저 보시면은요, 아, 너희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 앞에 보일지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세 번 하나님 앞에 보이라고 말합니다. 즉 유대인들이 갖고 있었던 삼 대 절기에 관한 부분인데요. 유대인들의 삼 대 절기는 유월절, 그리고 칠칠절, 그리고 수장절이라고 하는 세 개의 절기가 있었습니다. 아, 십삼, 십팔 절을 보시면은요, 이제 무교절에서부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아, 십팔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너는 무교절을 지키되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아빕월 그 절기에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으라. 이는 내가 아빕월에 애굽에서 나왔음이니라. 여기서 좀 정리가 필요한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자, 유월절과 무교절은 같은 것입니까? 다른 것입니까? 아, 같다고도 볼 수 있고 다르다고도 볼 수 있는데요. 유월절 다음에 무교절이 어, 오게 되어 있죠. 근데 이것이 워낙 붙어있는 절기였고 의미상으로도 굉장히 유사했기 때문에 아, 나중에 어, 유월절과 무교절은 하나로 묶어서 어, 이해하게 됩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에 보게 되면 아, 유월절이라 하는 무교절에라는 기록이 등장하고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되죠. 아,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아빕월이라고 기록되어 있는데요. 아빕월이 맞습니까? 니산월이 맞습니까? 뭐 별로 신경 안 쓰시고 보셨을 부분인데요. 아, 왜냐하면 나중에 이제 혹시라도 유월절과 무교절에 관한 부분을 찾아보시다가 어떤 곳에서는 니산월이라고 표현된 곳이 있고 어떤 데는 아빕월이라고 되어 있는 곳이 있는 것을 발견하시고 좀 헷갈리실 수 있는데요. 아, 우리 태양력으로 따지면은 삼월과 사월 정도가 이 아빕월과 니산월에 해당하는 곳인데요. 아, 포로기 이전에는 아빕월이 맞고요. 포로기 이후에는 니산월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은 그냥 한번 상식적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 무교절을 보내는 규례에 관한 부분이 등장하고 있는 것이죠. 칠 일 동안 무교병을 먹으라고 이야기하셨고요. 또 한 가지 규례는 무엇이냐면 초태생 규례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이죠. 초태생에 관한 규례는 이제 십구 절과 이십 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모든 첫 태생은 다 내 것이며 내 가축의 모든 처음 난 수컷인 소와 양도 다 그러하며 나귀의 첫 새끼는 어린 양으로 대속할 것이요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그 목을 꺾을 것이며 내 아들 중 장자는 다 대속할지며 빈손으로 내 얼굴을 보지 말지니라. 그리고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은요, 안식일과 칠칠절 그리고 수장절에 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너는 엿새 동안 일하고 일곱째 날에는 쉴지니 밭갈 때에나 거둘 때에도 쉴지며 칠칠절 곧 맥추절 초실절을 지키고 세말에는 수장절을 지키라. 이 절기들을 지키면서 주의해야 할 것들에 관한 언급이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에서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너는 네 제물의 피를 유교병과 함께 드리지 말며 유월절 제물을 아침까지 두지 말며 네 토지 소산에 처음 익은 것을 가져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드릴지며 너는 염소 새끼를 그 어미 젖으로 삼지 말지니라. 아니, 절기를 말씀하시면서 절기와 해당되는 이런 지침들을 주신 이유에 대해서는요, 여러 가지 추측들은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근거가 없기 때문에 무리해서 이 부분들을 해석하고 넘어가지는 않겠습니다. 그냥 아, 이 부분들을 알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어지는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은 아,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아, 모세 간에 이루어진 대화를 마무리 짓는 아, 구절들입니다.
이 해설에서 주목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기간인데요. 첫 번째 모세가 돌판을 받았던 때와 마찬가지로 지금 주어 흐르는 시간은 사십 일이라고 하는 기간인 것이죠. 여전히 긴 시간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 긴 시간이 우리에게 주는 부담감은 무엇입니까? 첫 번째 사십 일이라는 시간 동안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그들이 금송아지를 만드는 사건이 있었던 것이죠. 그럼 두 번째 이 사십 일이라고 하는 기간이 흘러가는 동안 동일한 시간이 흘렀는데 그들 가운데 어떠한 일이 있었는가에 대해서 우리는 당연히 민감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런데 그 이후에 진행되는 스토리는 금송아지 사건이 아니라 광채라고 하는 그 스토리로 이어지고 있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그 차이가 이제 이십구 절에서 등장하는데요. 우리 이십구 절을 좀 한 목소리로 같이 한번 읽을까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모세가 그 증거의 두 판을 모세의 손에 들고 시내산에서 내려오니 그 산에서 내려올 때에 모세는 자기가 여호와와 말하였으므로 말미암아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나나 깨닫지 못하였더라. 결정적인 차이는 광채입니다. 그러면 왜 모세의 얼굴에 광채가 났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왜 모세의 얼굴에 첫 번째 돌판을 받았을 때는 없었던 광채가 두 번째 돌판을 받았을 때는 나타나는 것을 허락하셨는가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아, 이것은요, 여러 가지 해석들이 가능하지만 가장 합리적이라고 생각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모세가 전하는 말의 권위를 더하기 위함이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아, 이 광채는 두려움을 일으켰습니다. 그 두려움이 삼십 절인데요. 아론과 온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를 볼 때에 모세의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남을 보고 그에게 가까이 하기를 두려워하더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뵐 때 인간들이 느끼게 되는 경외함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해를 입음에 대해서, 죽음의 공포에 대해서 그 느끼게 되는 어떤 그 두려움에 관한 부분을 언급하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얼굴에 광채가 나는 모세에게 가까이 갔을 때 해가 없음을 알고 난 다음에야 가까이 되게, 가까이 나가게 되는 것을 우리는 마주하게 됩니다. 그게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 이 절의 내용이죠. 모세가 그들을 부르매 아론과 회중이 모든 어른이 모세에게로 오고 모세가 그들과 말하니 그 후에야 온 이스라엘 자손이 가까이 오는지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자기에게 이르신 말씀을 다 그들에게 명령하고, 안전이 확보되고 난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 앞으로 나아가고 있는 장면을 우리는 마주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기록되는 것이 삼십삼 절과 삼십삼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아, 이 삼십삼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은 사실 가장 아, 적절한 해석은 바울이 하고 있는 해석입니다. 아, 이 부분에 대해서 바울은 사실은 이제 어, 영광의 광채라고 하는 부분의 설명으로 고린도후서 삼 장과 사 장에서 이 부분을 상세하게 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아침에 그 부분을 나누는 것보다는요, 나중에 꼭 고린도후서 삼 장과 사 장을 살펴보시면서 모세가 이 수건으로 자신의 얼굴을 가린 사건, 그리고 그의 얼굴에서 났던 광채를 어떻게 그리스도 혹은 또 그리스도인들과 연결시키고 있는지에 관해서 좀 깊이 있게 묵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어, 오늘은요, 그 부분까지 나아가지 않고 오늘 현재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놓여있는 그 삶의 자리에서 그들에게 주셨던 메시지가 오늘 우리에게 그러면 어떻게 다가오는가를 가지고 결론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본문에서 보, 보게 되는 하나님의 아, 일하심 두 가지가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어, 바로 잡으시는 것입니다. 두 가지를 바로 잡으셨습니다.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예배를 바로 잡으신 것이죠. 어, 그들에게 뒤틀려 있는 예배를 어떻게 온전한 예배로 드릴 것인가에 대한 메시지를 주고 계신 것입니다. 두 번째는 무엇이냐면 언약의 일꾼인 모세의 권위를 다시 세워주신 장면입니다. 어, 하나님을 향한 예배가 뒤틀려 있었고 모세의 권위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인정하지 못했다는 것이 첫 번째 아, 사건에서 첫 번째 금송아지, 아, 첫 번째 돌판을 받고 나서 있었던 금송아지 사건이 보여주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아, 부패한 모습이었습니다. 이 두 가지를 바로잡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아, 자신을 향한 예배의 모습이 어떻게 온전하는 것인지를 아, 말씀해 주셨고, 두 번째는 언약의 일꾼인 모세의 권위를 다시금 아, 세워주고 계십니다. 결국 이 모든 것은요, 그 권위를 위임하신 하나님에 대한 인정함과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모든 것은 우리의 예배와 연관되어져 있다라고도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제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예배의 대상과 예배의 방식에 관한 부분이었습니다. 아, 누구를 예배할 것인가, 어떻게 예배할 것인가 라고 했다면 오늘은 예배자의 태도에 관한 부분을 아, 언급하고 있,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을 다시 한번 보시겠어요? 우리 한 목소리로 좀 같이 읽으면 좋겠습니다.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입니다. 시작. 너는 엿새 동안 일하고 일곱째 날에는 쉴지니 밭 갈 때나 거둘 때에도 쉴지며 칠칠절 곧 맥추절의 초실절을 지키고 세말에는 수장절을 지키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안식일에 대한 규례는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안식일을 이야기하면서 눈에 띄고 있는 그 설명이 한 가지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밭 갈 때나 거둘 때에도 안식일을 지키라 라고 하고 있는 겁니다. 이 두 가지 시점은 언제냐면 가장 바쁠 때입니다. 농사를 지으면서 밭 갈 때와 또 아, 뭐죠? 네, 거둘 때. 거두는 거 뭐라고? 아, 추수할 때. 네, <laughs> 죄송합니다. 추수할 때 아, 굉장히 바쁜 시점인 것이죠. 그때 아, 여전히 안식일을 지켜야 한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절기 두 가지가 연이어 나오는데요. 이 절기는 각각이 아, 칠칠절 같은 경우에는 거둘 때, 즉 다시 얘기하면 추수의 때와 연관이 되어져 있는 절기이고요. 수장절은 이제 다시 아, 한 해의 농사를 마무리 지고 새로운 농사를 시작하게 되는 밭갈 때와 연관되어 있는 절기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 아, 이 중요한 너무나 바쁜 농번기에도 안식일을 지키는 것뿐만 아니라 그 전체의 시, 그 가장 바쁜 시점 가운데 절기 두 가지를 지켜야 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굉장히 부담되는 일이었을 것입니다. 어, 사실은 지금, 지금 이 상황보다도 나중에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들의 삶 가운데서 그들이 느끼게 되는 어떤 그 부담감에 관한 부분일 텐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분주한 때에도 예배라고, 예배를 드리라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반드시 어, 기억되어야 할 하나님의 명령이라고 하는 것이죠. 안식일을 지킨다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의 정황이 어떠하든지 그때 분주하든지 아니든지 우리의 가장 우선순위를 하나님의 예배함에 놓게 되어지는 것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으로 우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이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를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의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 앞에 보일지라. 내가 이방 나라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고 네 지경을 넓히리니 내가 매년 세 번씩 여호와 네 하나님을 뵈려고 올 때에 아무도 네 땅을 탐내지 못하리라. 아멘. 두 번째, 예배자가 갖고 있어야 될 태도는 무엇이냐면 위협을 무릅쓰는 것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아, 내가 이렇게 하나님께 절기를 지킬 때에 이방에 있는 나라들이 내 땅을 탐하는 그 상황 가운데서도, 그러한 위협 가운데서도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아, 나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방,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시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방 나라들이 그동안 땅을 탐내지 못하도록 내가 보호하겠다라고 약속해 주시는 겁니다. 아, 하나님께 예배자로 서는 많은 순간들, 우리가 예배자로 서야 하는 많은 순간들 가운데 정말 우리가 세상 가운데서 나의 숨통을 조여오게 되는 많은 순간들을 또 경험하게 됩니다. 아, 내가 지금 이 시간 예배를 드리고 가거나 하나님을 위해서 내 시간을 할애했을 때에 무엇인가 나에게 세상적으로 어려움이 다가올 것이라고 하는 것이 너무나 명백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나를 예배하는 예배자의 모습을 그대로 갖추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때에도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내가 너를 보호하겠다라는 약속을 잊지 말라고 하시는 메시지로 우리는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예배자로 서야 합니다. 그런데 예배를 드릴 수 없는 수만 가지의 이유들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럴싸한 이유들인 것이죠. 추수 때이니 너무 바쁩니다. 만약에 이 시기에 우리가 이곳을 비우면 우리의 이웃 나라들이 내 것을 빼앗아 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은 내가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 상황을 좀 이해해 주십시오라고 하는 말들이 우리의 입속에서 얼마나 많이 맴도는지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럴싸한 이유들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들 모든 것들은 우리의 마음을 빼앗아가는 상황들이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서야 하고 하나님께 온전히 우리의 마음을 드려 예배하고자 하는 그때에 여전히 우리의 마음을 빼앗아가게 하는 어떤 상황들이 아, 무엇인지 이 아침에 좀 고민해 보면 좋겠습니까? 그게 재정의 문제일 수도 있고 관계의 문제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나의 아, 형편의 관련돼서 아, 내가 하나님께 집중할 수 없고 나로 하여금 하나님께 예배하는 예배자로 서는 내 마음을 닫아버리게 하는 수많은 상황들이 오늘도 있을 겁니다. 우리는 이 아침에 아, 예배로 아, 우리의 삶, 우리의 오늘을 엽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자리가 아니라 우리의 삶 자체가 예배가 되어야 되고 또 예배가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되는데 우리의 삶 가운데서 정말로 우리가 예배자로 설 수 있는가? 너무나 신속하게 신속하게 하나님을 향한 태도를 변경했던 이스라엘과 같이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너무나 신속하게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지 못하고 하나님께 예배자로 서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더욱더 간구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수 있는 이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다시 다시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 앞에 우리는 섭니다. 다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며 또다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해 주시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우리가 누구를 예배해야 할 것이며 우리가 어떻게 예배해야 할 것이며 어떠한 마음가짐으로 하나님 앞에 서야 하는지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 이것을 놓치지 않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우리가 온전히 바라봐야 할 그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을 향한 태도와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가짐을 굳건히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오늘도 예배자로 서고자 하는 나의 마음을 빼앗아가는 수많은 상황들, 나의 마음 가운데 불평과 불만이 가득해지고 하나님의 없음에 대해서 위기감을 느끼는 모든 상황들 가운데서 하나님 우리로 담대하게 하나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시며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는 그 약속 붙잡고 승리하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모든 삶의 정황 가운데서 하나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